배신의 대가로 방송가에서 퇴출당한 유명 연예인 탑삼. 안녕하세요. 연예 전문 기자 홍순재입니다. 오늘도 연예계의 뒷이야기, 그리고 그 속에 숨겨진 사연을 들려드리려 합니다. 여러분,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? 정점에서의 배신은 곧 추락으로 이어진다. 우리가 사랑했던 스타들, 한때 무대 위에서 환호를 받던 사람들 중에서도 잘못된 선택 하나로 방송가에서 완전히 사라져버린 경우가 있습니다. 오늘은 배신의 대가로 방송가에서 퇴출당한 연예인 세 명의 이야기를 취재 기록과 함께 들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 이야기, 피프티피프티. 이천이십삼 년 여름 빌보드 차트에 한국 걸그룹 이름이 오르내렸습니다. 피프티피프티, 작은 기획사에서 시작했지만 글로벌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죠. 쿠키라는 노래가 에스엔에스를 타고 번졌고 이들은 단숨에 케이팝의 새 희망으로 불렸습니다. 하지만 그 영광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. 성공 직후 멤버들이 소속사 대표를 상대로 전속계약 해지를 요구하며 법적 분쟁을 시작한 겁니다. 표면적 이유는 건강 악화와 불공정 계약이었지만 여론은 곧바로 배신 논란으로 돌아섰습니다. 작은 회사가 모든 걸 걸고 키운 그룹이었기에 이 정도 성공하자마자 다른 기획사로 옮기려 한다는 비판이 쏟아졌죠. 결국 소송은 멤버들의 패소로 끝났고 그 와중에 홀로 남아 팀에 복귀한 멤버 키나는 새 멤버들과 재정비했습니다. 하지만 나머지 세 명은 완전히 대중의 눈앞에서 사라졌습니다. 빌보드까지 올랐던 그룹의 이름은 이제 배신의 아이콘으로 회자됩니다. 두 번째 이야기, 샵의 서지영. 구십 년대 말 에스이에스의 후계자라 불리던 혼성그룹 샵. 그 중심에 있던 멤버 서지영은 세련된 이미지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. 하지만 그룹 활동 중 한 사건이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불렀습니다. 멤버 이지혜가 건강 문제로 입원했을 때 서지영은 병문안을 가며 하얀 국화를 들고 나타났습니다. 한국에서 국화는 장례식에서 쓰이는 꽃, 팬들은 물론 팀 내부에서도 큰 충격이었죠. 이어진 기자회견에서 서지영은 이지혜가 폭행을 가했다며 폭로했지만 곧 매니저의 증언으로 사실이 아님이 밝혀졌습니다. 대중의 시선은 순식간에 돌아섰습니다. 팀을 내쫓으려는 계산된 행동 아니냐는 여론이 들끓었고 샵은 결국 해체 수순을 밟게 됩니다. 사건 이후 서지영은 방송가에서 모습을 감췄습니다. 꽃 한 송이와 거짓 기자회견은 그녀의 커리어를 송두리째 무너뜨린 상징으로 남았습니다. 세 번째 이야기, 박화요비. 이천 년대 초 감미로운 음색으로 많은 사랑을 받던 가수 박화요비. 라이, 그런 일은 같은 명곡들은 지금도 회자될 만큼 호소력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무대 뒤 현실은 고달팠습니다. 소속사의 부당한 계약으로 연대보증 빚까지 떠안으며 힘든 시기를 보냈죠. 그때 새로운 기획사가 손을 내밀었습니다. 다시 시작해보자는 제안이었죠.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이번엔 박화요비가 그 기획사를 배신했습니다. 계약을 어기고 독자 활동을 선언하며 분쟁이 벌어졌고 법원은 박화요비에게 삼억 삼천만 원의 배상을 명령했습니다. 그 후 그녀는 방송에서 거의 볼 수 없게 됐습니다. 명곡과 실력은 남았지만 배신의 그림자는 끝내 지워지지 않았습니다. 피프티피프티, 서지영, 박화요비, 이 세 이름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. 배신은 곧 추락으로 이어진다. 물론 그 선택 뒤엔 저마다의 사정과 사연이 있었을 겁니다. 하지만 대중은 결과만 기억합니다. 그리고 연예인은 그 결과 속에서 살아남아야 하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배신 뒤에도 두 번째 기회가 필요하다고 보시나요? 아니면 그 선택의 대가를 끝까지 감당해야 할까요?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. 이야기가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